안녕하세요. 채데크 자전거를 운영하고 있는 오스카입니다. 오늘은 제 첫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자전거 마케팅의 방법으로는 좀 잘 만든 그런 고급스러운 영상, 또 편집이 잘 되어 있는 영상 주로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왔는데요. 채데크 자전거가 조금 개인적인 자전거예요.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자전거고, 그리고 개발하는 과정에서도 또 오늘까지 오는 과정에서도 정말 저로서는 할 얘기가 많은 그런 자전거거든요. 그것을 다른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보여준다는 것은 좀 어려운 일인 것 같고, 또 이 채데크 자전거만큼은 그런 개인적인 열망이 투사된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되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 아무튼 쫓아와 주시면은 재밌는 얘기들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브롬톤 자전거인데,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저는 브롬톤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많이 탔어요. 브롬톤 자전거를 제가 한 개 탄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사고 팔고 하면서 그러니까 2단, 3단, 6단 모델 다 경험을 해보고 또 이것저것 돈 들여서 튜닝도 해보고요. 했던 경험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브롬톤을 좋아했기 때문에 오늘날의 체데크를 만들게 된 것이거든요. 제 블로그라든지 카페 같은 것을 통해서 제가 그 자전거를 만들게 된 과정 같은 것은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오늘은 짧게 이 두 개의 자전거를 놓고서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영상이 한 편으로 안 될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얘기도 꽤 많고 또 상세하게 보고를 드리는 것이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두 개의 자전거에 대한 객관적인 그 지침을 갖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상에서는 제작자라는 입장을 빼고요. 제가 유저라고 하면 어떤 자전거를 선택할 것인가라는 그런 철저한 유저 입장에서 두 개의 자전거를 비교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면을 참조해서 영상을 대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우측에 보이는 자전거는 브롬톤 자전거 중에서도 이제 6단 모델이고요. 핸들바가 U자형으로 되어 있는 핸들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것저것 많이 달려 있어요. 우선 요즘에 이제 제가 이걸 안 타다 보니까 명칭을 다 잊어버렸네요. 여기 이제 가방을 달 수 있는 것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라이트가 붙어 있죠. 라이트는 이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좋은 라이트가 있는데 그 당시 제가 이걸 만들 때 라이트를 더 좋은 걸 하지 못해 가지고. 그리고 이 자전거 같은 경우는요, <laughs> 제가 아니고 저희 메카닉이 풀었다가 조립했다가 정말 여러 번 했어요. 왜냐면 이 체데크를 만드는 과정에서 제가 갖고 있던 브롬톤들은 다 희생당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없는 자전거도 있는데 완전 분해 조립을 여러 번 하다가 완전히 망가진 것도 있고요.
어쨌든 뭐 이제 여러 번 분해 조립하면서 지금 배선 같은 것들이 기존의 브롬톤과 조금 달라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되는데 제 거는 좀 X자로 꺾여 있죠. 이게 체데크와 비슷하게 지금 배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라이트가 붙어 있고요. 뭐 브룩스 안장이라든지 손잡이라든지 이것저것 붙어 있습니다. 뭐 그 당시에 이 프레임을 제가 좋아하진 않았어요. 좋아하진 않았고 저는 그때는 뭐라고 했나요? 그 조금 금속성 색깔이 나면서, 이제 용어를 다 잊어버렸네요. 정말 너무 오래된 얘기라서. 어쨌든 뭐 조금 이렇게 특이한 프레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건 아주 스탠다드하고 그 당시에 브롬톤을 제가 조금 취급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취급하고 남은, 잘 안 팔리는 모델이죠. 파란색이 잘. 그래서 제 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남아있고 나머지 브롬톤들은 다 판매가 됐네요. 개인적으로 중고로 다 팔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이는 자전거는 체데크 중에서도 1단 모델이고요. 그리고 상급이죠. 체데크 5단 모델 일반 판매 모델과 다르게 이것은 체데크 돌체비타 에어라고 불리우는 모델입니다. 돌체비타 모델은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에 이렇게 춤추는 모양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에어 모델의 경우는 이렇게 에어 스티커가 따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체데크 스티커도 여기에 붙어 있고요. 이 점이 이제 프레임에서는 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외에는 사실 돌체비타와 같은 프레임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할 것이냐, 체데크 에어를 위한 별도의 프레임을 만들 것이냐, 고민이 되는 지점이긴 한데요. 제가 이 돌체비타 프레임을 무척 아낍니다. 이유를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돌체비타 프레임은 원래 그 체데크 다른 모델들은 이 카본 책상이 보이지 않고 거의 다 덮여 있어요. 맨 처음에 나왔던 검정색 그 자전거만 약간 보이는데 이처럼 카본 바디가 다 보이는 형태의 디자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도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카본 무늬가 다 보이게 하고 약간만 이렇게 붙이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다른 회사도 카피품을 만들기 쉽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첫 번째 있었어요. 그래서 좀 다른 회사가 하지 않은 디자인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고, 그 두 번째는요, 이렇게 카본 바디를 다 보여주는 형태의 디자인을 좀 아꼈습니다. 어느 땐가 시점이 돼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좀 대량 생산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면 그때 해야지라고 하면서 아껴뒀던 디자인이에요. 일단은 제가 두 개의 자전거를 비교하는 영상을 찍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야 될 건데, 영상 길이를 고려해서 몇 편으로 나눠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시점에서 브롬톤을 살까 채데크 돌체비타 에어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요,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무게입니다. 무게는 돌체비타 에어의 경우는 제가 지금 살짝 들어볼게요. 이렇게 한 손으로 지금 들리는데 이게 지금 7.8kg 정도의 무게거든요. 이 무게가 어느 정도 무게냐면 로드 자전거로 치면은 여러분이 신품으로 사시면 한 500, 600만원 이상의 로드를 줘야 7kg대. 물론 뭐 중국산, 대륙산들은 뭐 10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에 충분히 있습니다만은 7.8kg면 상당히 상급 로드죠. 상당히 상급 로드인데, 그런 그 고급 브랜드의 경우는 5, 600만원도 갈 수 있는 그런 로드 자전거와 맞먹는 무게에 접이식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초기에 제가 이 자전거를 내놨을 때 많은 분들이 기대를 그렇게 하셨어요. 더 가벼울 거라 생각하셨는데 사실은 더 가볍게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전거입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면 이런 장치 있잖아요. 이런 거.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게 여기 밑에 들어간 거, 여기 이 메인 힌지 이쪽에서 볼까요? 여기 이 메인 힌지 부분이 접었다 폈다 많이 했을 때 과연 버틸 수 있느냐, 그런 질문들을 하셨는데 이런 부분들은 지금 알로이 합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뭉텅이로 무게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부분들 또 여기 힌지 부분들 이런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프레임 무게가 아주 경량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채데크의 프레임이 대략 1.4kg 정도 나와요. 제가 브롬톤 분해해서 무게를 재보진 않았는데 아마 프레임 무게에서 상당한 배 이상의 차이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1.4kg의 그 프레임 무게면 MTB 상급 무게만큼이나 가벼운 거예요. 그만큼 가벼운 무게로 알로이 그 파트까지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 자전거의 프레임은 결코 무겁지 않은 프레임입니다. 일례를 들면 이 채데크 자전거를 구매하신 분이 인도네시아 분인지 싶은데 5. 몇 킬로로 튜닝하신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것도 몇 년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페북에서 본 적이 있는데 5kg대 튜닝이 가능한 자전거가 바로 이 채데크 자전거입니다. 그러니까 무게만큼은 채데크가 압승. 그런데 일단은 지금 현재 저희가 5단 모델이 품절 상태고 판매할 수 있는 것이 현재 1단 모델밖에 없어요. 근데 조만간에 5단 모델은 다시 재출시를 할 겁니다. 지금 이제 부품들을 지금 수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데 채데크 5단 모델과 브롬톤 6단 모델을 비교한다고 하면 좀 얘기가 다르겠지만, 현재 1단 모델과 브롬톤 6단을 비교한다 그러면 편의성에 있어서는 브롬톤 6단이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기어가 없는 자전거와 있는 자전거는 그만큼 차이가 있고요. 또 이 자전거는 이것저것 덕지덕지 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방도 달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쪽 뒤쪽에도 짐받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체데크의 rear rack은 짐받이 역할을 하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이 rear rack에 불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실제로 rear rack을 보시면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단단하고요. 그리고 여기 rear rack을 보시면 지지대가 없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이 rear rack을 보시면, 이 rear rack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부분에 지금 지지대가 하나 있죠. 여기에 볼트로 몇 개 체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지금 여기와 여기 프레임을 잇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굉장히 튼튼하게 버팁니다. 구조적으로 이 rear rack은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아쉬운 점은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같은 것들이 땅에 계속 닿으면서 갈려나가기 때문에 초창기에 여기를 좀 보호해 줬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그건 쉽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여기다가 이것저것 많이 붙여봤는데 접착돼서 이렇게 온전히 남아있지 못하고 자꾸 땅에 닿다 보면 결국은 다 이렇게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그대로 하고 있는데, 대신에 이제 이게 카본으로 돼 있고 또 굉장히 단단한 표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우선 무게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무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편의성 얘기했는데, 이 두 자전거에 비교할 점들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영상이니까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이어서 두 가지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